아침엔 고기죠. 일어나자마자 바로 불을 올리고 고기 먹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 아침엔 소고기 먼저, 부채살 먼저 하나 좀 굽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아, 뭐야?
역시
아빠 이거 푼다.
아우 맛있겠다.
오지마, 아빠. 아빠 안 했어. 내가 해줘. 엄마, 엄마, 우리 쿠키 안 먹을래요. 아니, 아니, 아니. 아, 이건 이게 아니야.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먹으려고 그래. 짝짝짝짝.
네, 캠핑장 오면 이런 재미죠, 이거. 이런 재미. 어? 낮술 먹는 재미. 그래? 여기 부채살은 구워졌고, 옆에 소주. 아, 여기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 김치. 잠깐만. 어, 이거. 이야, 이거 무김치 되게 시원해요. 자, 그리고 요것도 무예요, 무. 무슨 무냐? 말랭이야, 말랭이. 잠깐만 볼게요.
빨리 오세요.
말랭이, 말랭이. 이제 죽입니다, 지금. 응? 아침에 소고기하고,
이제 비켜.
아침 낮술하고, 아, 환상적인 조합이야, 환상적인 조합.
해줘.
먹어줘야죠, 삼겹살. 자, 삼겹살 한 근 반인데, 반근만 먹자, 반근만. 자, 불도 지폈는데 먹어줘야죠. 어때요? 자, 고기는 자, 여기 딱 세 덩어리만. 자, 바로바로 삼겹살은 바로바로. 소리 그냥 예술이고요. 오지고요. 지리고요. 자, 후추하고 소금 좀 넣고. 소금, 후추, 후추 좀 갈게. 아, 죽인다니까. 음. 아, 매일 아침을 처음처럼, 처음처럼 먹어야겠다. 먼저 한잔 하겠습니다. 잘 타네요, 잘 타. 불꽃이 그냥. 요 불에다가 고기 구운 거 맛있을 겁니다. 아, 일단 너무 추우니까 발바닥도 다들 이러지 않나요? 발 이렇게? 나만 그러나? 장잡히면 이렇게 발 이렇게 앞에다 대고 돼요. 이게 손도 이렇게 되잖아요, 보통. 이게 손을 이렇게 대는데 난 발도 이렇게 돼. <laughs> 예? 아침엔 아메리카노죠. 얼음 좀 넣고요. 미리 얼음은 보온병에다 넣고요. 이렇게 맛있게 먹습니다. 한 잔 주세요. 좀 섞어줘야 되지 않나?
젖었어?
젖었어? 좀 젖어줘. 응.
자, 한잔 하시게. 아이스 커피 한잔 하시게. 야, 밤하고 이렇게 해 뜨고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냐? 어? 좀 덥다 이제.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
오늘가 어디 남아요?
야, 세 번째네요, 세 번째. 세 번째 우중 캠핑입니다. <laughs> 비가 더 억수로. 에이, 사람들이 다 있냐? 이거 애들 다 똥 버린 거. 아까 그 뚱땡이자, 뚱땡이하고.
비는 왜 맞고 있는 거야?
내 비 안 와. 야, 이거 물티슈 이렇게 버린 거야, 나.
날라갔겠지, 바람에.
야, 바람이 날라와도 이거는 죽겠다. 태권놀이 한 거. 아유.
아유, 그걸 버리고 가냐.
오늘 일본이다 이거.
이런 거는 엄마 아빠가 안, 안 가르쳐줘서 그래. 가르쳐주면 애들이 버릴 텐데.
음. 이거야?
용서지네. 잘 주네.